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저는 오늘 아, 또 장날이라서 장도 봐야 할 것도 있고 해서 장에 갔다가 아까 왔습니다. 날씨가 얼마나 그냥 불쾌지수가 높고 날씨가 올 들어서 저는 가장 더운 것 같습니다. 가장 막 후덥지근하고 날씨가 푹푹 찌는 찜통더위 날씨입니다. 오늘. 와, 진짜 이렇게 더운 거 처음 봤습니다. 앞으로 진짜 계속 무더운 날씨가 계속 지속될 텐데 아주 걱정이네요. 너무 더위를 제가 많이 타가지고요. 다른 분들도 너무 덥다고들 말씀하시는데 제가 지금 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저께 에, 어제 오전에 이거 우리 집에 보리, 보리수 나무가 큰 나무 있고 조그만 나무 있고 했는데 다 빨갛게 어, 이거, 익어 가고 있습니다. 새파란 것도 아직 많고 주황색으로, 주황색 색으로 이렇게 익은 것도 있고 지금 익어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또 날씨가 계속 더웠으니까 또 비 올 때가 좀 된 것 같아서 비 맞으면 또 단물이 빠질 것 같아서 어저께 어, 큰 바가지로 어, 보통, 보통으로 큰 바가지로 한 바가지 소고기 따놓고 또 작은 바가지로 한 반 바가지 정도 딴 거 합쳐서 여기 어, 십 리터 그 이렇게 그 우유 사다가 그 어, 십 리터 그 페트병 그 플라스틱 통에다가 어, 기존에 그러니까 그 그거 뭐야 그러니까 불로유 분리되는 불로유 어, 담가놨다 다 먹은 통 싹 씻어 말리는 통에다가 어, 그거 보리수 따온 거 한 바가지 반 여다가 다 합쳐가지고 다 이렇게 한 움큼씩 집어 넣어가지고 어저께 그렇게 해가지고 한밤 잔 겁니다. 이게 한밤 자고서 원래는 냉동실에 얼거야 되는데 저는 냉동실, 냉동, 냉장고, 냉동실, 냉동고하고 냉장실을 대형 냉장고가 있는데 어, 기존에 그 이제 청소 싹 하고 거기 이게 좀 성능이 좀 안 좋아서 거기 뭐 호박꼬재기 말린 거 뭐 이런 것만 냉장실에 이제 뭐 어, 쌀 종류 조금씩 담긴 거 그런 거, 어, 그런 것만 이제 조금씩 있고, 냉동실에는 이제 한두 가지 뭐 이런 거, 어, 뭐 조금 조금 얼고 놓은 거 이렇게, 그리고 잠깐 넣었다 꺼내서 뭐 해 먹을 거 그런 것만 냉동실에 잠깐 넣어놨다가 이렇게 꺼내서 사용해서 뭐 음식 해 먹을 거 해 먹고, 그리고 별로 안 사용하는 편입니다. 음, 그런데 어, 이런 산딸기 종류나 뭐 보리수라든가 뭐 이런 것은, 앵두라든가 뭐 이런 것은 어, 어디서 뭐 따든지 어, 뭐 이웃집에서 얻어온 곳이라든지 있으면은 대반 비닐팩에 담든지 해가지고 냉동실에 얼고야 어, 곰팡이가 쓸지 않습니다. 하얀 곰팡이 이런 게 나고 뭐 하여튼간에 곰팡이 종류가 곰팡이가 나는데, 음, 제가 경험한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예, 어저께 이게 오전에 보리수를 따가지고 어, 이렇게 어, 막소주 이런 거를 사다가 좀 들어보 가지고 어, 이렇게 뚜껑을 이제 비닐팩으로 이렇게 싸가지고 싹 뚜껑, 그 뚜껑도 싹 이렇게 막, 막 꼭 잠궈 가지고 놔두면은 어, 보리수 술이 담가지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한밤 자고 이렇게 보리수나 딸기 종류 이런 거를 앵두나 뭐 이런 것을 어, 이렇게 따가지고 한밤 자고 먹지 않고 냉동실에 넣지 않고 냉동실에 보관하지 않고 어, 그냥 보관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밤 자고 또 그 이튿날도 먹지도 않고 가만 놔두면은 이상하게 곰팡이가 그 전에 보면은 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이제 테스트 겸 이제 그 여기 그 십 리터 어 플라스틱 통에 이렇게 기존에 이제 불로유 만들어 먹던 통이라서 스티커를 재활용하려고 이렇게 띄지 않아서 두 장이요 붙은 거 보이시죠? 어, 허경영 그 스티커 사진이 이래 두 장 붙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어, 그냥 이 통에다가 어, 보리수를 어, 오전에 여다가 담아 놓고 이렇게 뚜껑을 닫아 놓고 막소주를 사러 어, 계산에 장날이라서 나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마트에서 소주도 사고 어, 이래가지고 왔는데 불로유 만들 우유도 사가지고 오고 어, 그랬는데 어, 이게 이제 어쨌든 간에 이 무더운 날씨에, 푹푹 찌는 날씨에 보리수를 딴 것을 어제 오전에 딴 것을 냉동실에 바로 보관을 했어야 되는데 보관하지도 않은, 않은 상태인데, 그리고 또 어제 딴 거가 이제 한밤 자고 또 오늘 두 밤째 자야 되는 시간을 맞았는데, 맞이했는데요. 어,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자고 일어나서 이 플라스틱 그 이 통에다가 어, 보리수를 한 바가지 반 딴 것을 다, 다 한 움큼씩 집어넣습니다. 그래가지고 다 한 바가지 반을 다 이 통에다 담은 상태인데, 이제 소주를 사가지고 장을 봐가지고 왔으니까 여기다 들어붓기만 하면 됩니다. 어, 들어붓기만 하면 되는데, 어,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것은 곰팡이가 아직도 안 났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이것을 지금 어, 동영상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뚜껑도 한번 여러 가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퐁당 익어 가지고 어, 맛있습니다. 말랑말랑하고 어, 곰팡이는 하나도 안 쓸었습니다. 음, 어쨌든 간에 이 무더운 날씨에 어제 오전에 따가지고 이렇게 냉동실에 보관 안 하고 한밤 잔 상태고, 또 이틀 밤을 지금 어, 맞이하는 상태인데, 원래는 앵두고 보리수고 산딸기 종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있으면은 이게 그냥 놔두면은, 이 더운 날씨에 그냥 놔두면은 곰팡이가 납니다. 음. 제가 언젠가 앵두도 어, 그전에 이제 누가 줘서 얻어가지고 왔는데 그것도 곰팡이가 나가지고 어, 한 움큼 정도만 먹고 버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어서 잘 알지요, 제가. 그런데 이제 어, 저한테 이제 그 이 허경영 스티커 사진 어, 이런 게 집에 사놓은 게 하늘궁에 갔을 때 사온 게 있어서 또 이게 이제 재활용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불로유 만들어 먹은 통에다가 이렇게 분리시키는 불로유 만들어 먹은 통에다가 이렇게 붙여놨던 거 띄지 않고 놔둔 건데, 이게 재활용해도 재활용해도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여기 소주 사온 거 막소주를 세 병을 일단 요 보이시죠? 참이슬 막소주를 어, 이게 천팔백 밀리리터라고 써 있네요. 여기 병에, 소주병에 어, 보이시죠? 아, 이거를 세 병 사왔는데 세 병이 이 통에 십 리터 통에 다 들어갈지 어, 들어봐야 합니다. 어, 지금 이거 소주는 지금 들어붙지를 못합니다. 아, 제가 지금 소주는 뭐 들어보면 되는 거고, 어, 그 이제 보리수가 곰팡이가 어, 요쪽 이 시간 동안에, 그러니까 어제 오전에 딴 것인데 한밤 자고 지금 두 밤 이제 잘 차례인데 이 정도 시간이 경과하고 냉동 보관을 안 한 상태에서는 곰팡이가 어, 예, 피어나기 시작했어야 되는데 곰팡이가 났어야 맞는 건데 멀쩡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잘 보셨죠? 어, 무더위가 계속 되는 날씨에 몸 건강관리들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저는 매일 허경영 이렇게 부르는 사람이라서 어, 허경영을 불러야 됩니다. 허경영.